안녕하세요. 담양농부입니다. 오늘 아는 후배의 텃밭에 와 있는데요. 텃밭을 잘 일궜습니다. 말하고자 하는 것은 잘하고 잘못하고 잘되고 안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. 텃밭으로 일구기 때문에 여기에서 후배, 그 가족이 만 느낀다면 저는 이 작물이 안 돼도 그 동생한테는 좋은 경험이고 기쁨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앞에 보이시는 것은 고추인데요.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도 이렇게 하셨어요. 방아다리 아래 잎 겨순을 모두 제거했는데 보니까 예전 어머니 방식 같습니다. 고추 또 잘 될 겁니다. 또 추비도 하고 방제 이런 것만 잘 하셔도 잘 될 거고요. 이쪽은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가 순이 잘 올라왔습니다. 지금쯤 고구마를 눌러주기 필요하다면 잎을 눌러주는 억제제를 뿌려주면 좋고요. 지금 고구마 순이 이렇게 길게 나왔으면 재배를 늘릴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옆에를 긁어서 옆 뿌리 부분을 넣어서 흙으로 덮어주시면 거기에서 또 고구마 열매가 맺히거든요. 여기 고구마 밭 같은 경우는 모종과 모종 사이가 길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나온 이파리를 잡아서 아래로 심어주시면 고구마가 두 배로 열릴 수 있습니다. 한번 꼭 우리 동생한테 말해주고 싶고요. 벌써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깻잎도 지금 심으셨다면 이 깻잎일 텐데요. 따 드시고 위에만 남겨놓으셔 하는 방법도 좋고요. 다양하게 풍성하게 있습니다.
이 고구마 밭은 뿌리 쪽 순을 눕혀서 두 배로 수확하는 방법을 사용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네, 고구마 순 사이가 넓기 때문에 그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대체적으로 보면 잘 자랐는데 고추도 옆으로 추비를 해주신다면 요소, 질소제를 넣어주면 아마 잘 자랄 것 같아요. 반대편에는 토마토가 있는데요. 방울토마토입니다. 지금 겨순을 제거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아직 어린 것 같거든요. 이 겨순을 제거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가위를 가져와서, 토마토는 크기 시작하면 굉장히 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겨순을 제거하지 않으면 이 토마토 같은 경우도 생육이 굉장히 더딘 편입니다. 왜? 왜 그러냐면 이런 겨순을 제거하지 않아서 영양분이 다 겨순으로 간 거예요. 이것만 해주면 위로 쑥쑥 클 겁니다. 이 꽃이 달린 게 원줄기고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나는 동생 거지만 제가 겨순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병충해도 없고, 지금 원순이 갈라져서 두 군데로 나왔습니다. 전반적으로 토마토 많이 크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겨순을 제거해 줘야지만이 쑥쑥 자랄 겁니다. 이게 지주대도 좀 약하고요. 한 1.8m, 2m 정도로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쪽은 호박인데요. 호박도 지금 마디가 많이 나왔는데요. 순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. 순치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느 동생한테 말해서 순치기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도 잘 갖고 왔습니다. 없는 거 빼고 다 있네요.
이쪽으로 가보면 보리수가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보리수도 좋아하지만 금방 몇 개 따먹었거든요. 신맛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보리수입니다. 탐스럽게 잘 열렸습니다. 보리수가 올해는 풍년입니다. 풍년농사 바라는 대한민국 농부TV 담양농부였습니다.